토형토제 캡틴 유월 이십칠일 메이저리그 프리뷰입니다. 정보방과 카페에서 해외 팁스터 번역 자료와 유료픽을 추가로 공유합니다. 입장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검색 와이와이 오백육십칠 연락주세요. 영상 속의 글 목차에서 해당 경기 클릭 후 건너뛰기 가능합니다. 대표 영상 프리뷰 전체가 적중할 순 없습니다. 자신의 분석과 비교하셔서 좋은 조합으로 적중 바랍니다. 다만 매일 한폴락 스트레스를 받는 분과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정보방 무료픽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의 구매율 배당 전적은 해외 사이트 기준이며 프리뷰는 초안용으로 봐주시고 최종 픽은 정보방서 공유합니다. 일. 엠엘비 디트로이트 휴스턴. 해외 구매율 원정 휴스턴 육십팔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삼 홈승 이 원정승. 디트로이트 케이시 마이즈 사 승 사 패 삼 점 육일. 케이스 마이즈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엘에이 상대로 오 이닝 팔 피안타 이 홈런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캔자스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칠 피안타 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세 경기 사 승 사 패 아홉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세 차례 등판 중 세 경기에서는 좌타자에게 약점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열 경기에서는 백구십구 센티미터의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강속구를 주무기로 사용하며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다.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일 패 사 점 오육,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영 점 영영 기록이 있다. 휴스턴 프람버 발데스 사 승 일 점 육칠. 프람버 발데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 분의 육 홈에서 시카고 더블유 상대로 칠 이닝 육 피안타 일 홈런 삼 실점 이 자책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사 분의 육 원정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칠 이닝 오 피안타 일 홈런 이 실점 일 자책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다섯 경기 사 승, 네 경기 킬스 플러스 기록. 프람버 발데스 투수는 이전 시즌 오 승 삼 패 삼 점 오칠, 열한 경기 일곱 경기 킬스 기록. 좌타자에게 강한 좌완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힘으로 상대를 윽박지르는 유형의 투수. 완급 조절과 변화구 제구의 아쉬운 모습은 남아있었던 첫 등판과 달리 이후에는 자신의 몫을 다했던 기억이 있으며 올 시즌 첫 등판에서는 피홈런 한 개를 허용했지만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했고 이후 네 차례 등판에서 연속된 된 킬스 플러스 투구로 사 연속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일 점 이육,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일 점 이육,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더블헤더 한 경기로 펼쳐지는 경기다. 십일 연승의 가파른 상승세를 만들어낸 휴스턴이 선발 싸움에서도 우위에 있는 경기다. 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휴스턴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이. 엠엘비 미네소타 클리블랜드. 해외 구매율 홈민의 오십팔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일 홈승 사 원정승. 미네트윈 마에다 겐타 삼 승 이 패 사 점 팔오.
마에다 겐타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텍사스 상대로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이 홈런 일 볼넷 사 케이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로 사 이닝 삼 피안 칠 케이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한 경기 삼 승 이 패 한 경기 킬스 기록이며 다섯 경기에서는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상황. 올 시즌 열한 차례 등판 중 다섯 경기에서 제구와 구위 모두 만족할 수 없는 모습이었고 나머지 여섯 경기에서는 직구 플러스 슬라이더 조합의 단조로운 구질이 정교한 제구로 문제가 되지 않았던 모습. 또한 트리플 에이에서 한 경기 사 이닝 일 실점 투구로 예열을 끝낸 이후 두 경기에서 일 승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부활하고 있는 타이밍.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일 패 삼 점 이구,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오 점 구일 기록이 있다. 클리블랜드 샘 핸지스 일 승 일 패 육 점 사공. 올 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샘 핸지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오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팔 분의 육 홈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일 이닝 일 피안 삼 케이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선발 다섯 경기 플러스 구원으로 일곱 경기에 나왔으며 선발로서는 다섯 경기 일 패 세 경기에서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한 성적. 이전 경기에서 무실점 투구가 나왔지만 올 시즌 다섯 차례 선발 등판 중 네 경기에서 제구가 좋다고 볼 수 없으며 초속과 종속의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가벼운 구질 때문에 피홈런의 공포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던 모습을 보였던 만큼 아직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패 팔 점 육사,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육 점 영영 기록이 있다. 배팅 팁. 마에다 겐타 투수의 구위와 제구력이 모두 마이너리그를 다녀온 이후부터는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었다. 또한 미네트윈의 중심 타선은 샘 핸지스 투수 공략에 어려움이 없었고 미네소타는 전일 경기 팔 대 칠 승리로 이 연패에서 벗어났다. 미네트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미네소타 승. 유오 구 점 오 오버. 삼 엠엘비 화이트삭스 시애틀. 해외 구매율 홈시카고 화삭 육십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삼 홈승 이 원정승. 시카고 더블유 랜스린 칠 승 삼 패 이 점 일사. 랜스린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 분의 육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사 이닝 팔 피안타 일 볼넷 육 케이 육 실점 오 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육 이닝 육 피안타 이 홈런 팔 케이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열세 경기 칠 승 삼 패 완봉승 일 회 일곱 경기 킬스 기록. 랜스린 투수는 이천십구 시즌 십육 승 십일 패 삼 점 육칠 둥지를 새롭게 옮긴 텍사스에서 완전히 부활했고 이천이십 시즌에도 제이의 전성기를 만들어낸 투수. 올 시즌 첫 등판에서 수비 도움을 받지 못하면서 조기 강판을 기록했고 이전 경기에서 수비 도움을 받지 못하며 패배를 기록했지만 구위 자체의 위력이 떨어진 모습은 아니었다고 생각되며 올 시즌 열세 차례 등판 중 열한 경기 자신의 몫을 다하는 투구 내용을 선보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육 승 이 패 일 점 육일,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시애틀 로건 길버트 이 승 이 패 사 점 오공.
노건 길버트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 분의 육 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이 홈런 무사사구 칠 케이 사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사 분의 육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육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세 경기 이 승 흐름 속에 빅리그 데뷔 후 일곱 경기 이 승 이 패, 두 경기 큐에스 성적이며 세 경기에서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상황. 노건 길버트 투수는 올 시즌 트리플 에이에서 일 승 일 점 팔공 기록 속에 call-up되었으며 백구십팔 센티미터, 백이 킬로그램의 신체 조건을 갖고 있는 유망주 투수. 백오십 킬로미터 초반대 구속을 꾸준히 던질 수 있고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뛰어난 탈삼진 능력도 마이너리그에서 보여줬으며 데뷔 후 세 경기 등판에서는 실투가 많았지만 최근 네 경기에서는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이 점 삼공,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노건 길버트 투수의 최근 리듬이 나쁘다고 볼 수 없지만 올 시즌 홈에서 육 승 이 패 일 점 육일을 기록 중인 랜스린 투수의 선발 경기를 외면하기 힘들다. 시카고 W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화이트삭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화이트삭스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사 멜리 세인트루이스 피츠버그. 해외 구매율 홈세인트 오십칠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일 홈승 사 원정승. 세인트루이스 아담 웨인라이트 오 승 오 패 삼 점 칠사. 아담 웨인라이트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칠 이닝 삼 피안타 삼 볼넷 십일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육 이닝 사 피안타 육 케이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네 경기 오 승 오 패 여덟 경기 큐에스 기록. 아담 웨인라이트 투수는 통산 백칠십이 승을 기록 중인 베테랑 투수로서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 올 시즌 열네 경기 중 세 경기 등판에서는 구속과 무브먼트가 떨어지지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열한 경기에서는 무브먼트가 좋은 구위를 보여줬고 평소보다 휴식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서 재충전을 끝낸 이후 최근 여섯 차례 등판에서는 구위가 살아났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삼 승 삼 패 이 점 육육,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피츠버그 제이티 브루베이커 사 승 육 패 삼 점 칠칠. 제이티 브루베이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일 홈런 무사사구 구 케이 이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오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사 승 육 패 다섯 경기 큐에스 기록. 올 시즌 열세 차례 등판 중 세 경기에서는 피홈런과 득점권 피안타 허용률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열 경기에서는 싱커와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실점은 최소화했고 제구도 안정감을 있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삼 패 사 점 칠사, 올 시즌 상대전 이 패 육 점 칠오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전일 경기에서 피츠버그 타선의 힘에 눌리며 시리즈 이 연패와 함께 오 연패에 빠지게 된 세인트루이스이지만 홈에서 아담 웨인라이트 투수는 강력했고 올 시즌 세인트루이스 타선은 제이 브루베이커 투수 공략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세인트루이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세인트루이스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오 엠엘비 토론토 볼티모어.
해외 구매율 홈 토론토 칠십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사 홈승 일 원정승. 토론토 류현진 육 승 사 패 삼 점 이오. 류현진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칠 이닝 삼 피안타 일 홈런 일 볼넷 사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홈에서 뉴욕와의 상대로 육 이닝 오 피안타 이 홈런 사 볼넷 삼 케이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네 경기 육 승 사 패 여덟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네 경기 중 열한 경기에서 커터의 구속을 끌어올리는 가운데 체인지업의 위력도 좋았고 최근 세 경기 일 승 일 패 모두 킬스 투구를 기록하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일 패 삼 점 영구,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일 점 이구 기록이 있다. 볼티모어 키건 아킨 삼 패 육 점 사일. 키건 아킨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사 이닝 육 피안타 사 볼넷 오 케이 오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칠 분의 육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점 이 이닝 팔 피안 칠 케이 팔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아홉 경기 삼 패 킬스가 없는 기록이며 삼십삼 점 이 이닝 사십 피안타 이십사 실점의 기록. 올 시즌 홈에서는 무실점 경기도 나왔고 제구가 안정적이었지만 원정에서는 좌타자와 승부의 약점이 나타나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이 패 육 점 팔칠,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불펜의 방화로 팔 회 사 실점을 허용한 이후 십 회 연장전 승부에서 일 점 차 패배를 당하며 오 연승이 중단된 토론토와 극적으로 육 연패에서 탈출한 볼티모어이지만 선발 싸움에서 류현진 투수가 한 수 이상은 우위에 있는 경기다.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토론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토론토 승. 육 오 구 점 오 오버. 육 멜리 템파베이 라엔절스. 해외 구매율 홈 템파 육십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사 홈승 일 원정승. 템파베이 셰인 맥클라나한 이 승 이 패 사 점 영삼. 셰인 맥클라나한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로 육 이닝 삼 피안타 일 홈런 일 볼넷 팔 케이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시카고 더블 상대로 오 이닝 칠 피안타 일 홈런 일 볼넷 사 케이 삼 실점 이 자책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 경기 이 승 이 패 한 경기 킬스 성적이며 사십칠 점 일 이닝 이십일 실점의 기록. 셰인 맥클라나한 투수는 이천이십 시즌 정규 시즌이 아닌 포스트 시즌에서 구원으로 데뷔한 특이한 경력을 갖고 있는 투수. 최고 백육십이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이전해 플레이오프에서 선보이는 가운데 선발 등판 시에는 평균 구속 백오십이 미터를 던질 수 있는 좌완 투수라는 매력이 있고 올 시즌 열 차례 등판 중 여덟 경기에서는 홈 플레이트 중간에서 우타자 발쪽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위력적이었고 이전 경기에서 시즌 첫 킬스 플러스 투구를 기록했다는 것이 희망적이다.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사 점 육칠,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영 점 영영 기록이 있다. 엘비 알렉스 콥 오 승 이 패 사 점 사일. 알렉스 콥 투수는 이전 경기 십구 분의 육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팔 케이 일 실점 비자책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삼 분의 육 원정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삼 이닝 칠 피안타 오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 경기 오 승 이 패, 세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 경기 중 세 경기에서 아쉬운 모습이 나타났지만 이전 경기 승리투를 기록하면서 부상전 세 경기에서 짠물투구를 선보이며 삼 승을 기록하고 있었던 흐름을 재현하는 데 성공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일 패 육 점 육사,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영 점 영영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전일 경기 일 점 차 승리로 삼 연승에 성공한 템파베이와 사 연패에 빠지게 된 엘에이에 상반된 팀 리듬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하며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가 자주 나왔던 알렉스 콥 투수였다. 템파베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템파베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템파베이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칠 엠엘비 신시내티 애틀랜타. 해외 구매율 홈 신시내티 오십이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이 홈승 삼 원정승. 신시내티 루이스 카스티요 이 승 십 패 오 점 육일. 루이스 카스티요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에스이 상대로 육 이닝 육 피안타 삼 볼넷 칠 케이 삼 실점 이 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칠 이닝 삼 피안타 삼 볼넷 칠 케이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칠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최근 세 경기 이 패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열네 경기 이 승 십 패, 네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네 차례 등판 중 최근 두 경기 포함 여섯 경기에서는 팀 선발진의 중심이 되는 투수의 위력을 선보였지만 나머지 여덟 경기에서는 제구가 흔들렸고 최근 연속되는 호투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불운의 아이콘 이미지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황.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오 패 오 점 팔육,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애틀란타 이안 앤더슨 오 승 삼 패 삼 점 삼삼. 이안 앤더슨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원정에서 뉴욕엠 상대로 점 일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칠 분의 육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사 이닝 칠 피안타 오 케이 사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세 경기 오 승 삼 패 다섯 경기 킬스 기록. 이안 앤더슨 투수는 이전 시즌 최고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주무기로 데뷔전에서 게릿 콜 투수의 무패 행진에 제동을 거는 깜짝 호투를 펼치면서 기세를 올렸고 짠물 투구의 연속을 보여준 투수. 올 시즌 개막 후 세 경기 등판에서는 피홈런과 불펜의 방어에 발목을 붙잡히며 마수거리 승리를 신고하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 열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삼 승 이 패 이 점 삼칠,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호투를 펼친 경기에서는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거나 불펜의 불쇼가 나오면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는 가운데 올 시즌 가장 빠른 두 자릿수 패배를 기록하게 된 루이스 카스티요 투수의 선발 경기는 쉽게 선택할 수 없다. 또한 전일 경기 일 점 차 패배로 이 연승이 중단된 신시내티의 팀 리듬도 걸림돌이 되는 상황. 애틀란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애틀란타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애틀란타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팔 엠엘비 밀워키 콜로라도. 해외 구매율 홈 밀워키 육십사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사 홈승 일 원정승. 밀워키 아드리안 후저 사 승 오 패 삼 점 구오.
아드리안 후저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 분의 육 원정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육 이닝 구 피안타 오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사 분의 육 홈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칠 피안타 일 홈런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네 경기 중 이전 경기 포함 다섯 경기에서는 슬라이더가 맞아 나가면서 고전했고 슬라이더의 실투가 문제가 되었지만 나머지 아홉 경기에서는 필승조 불펜 투수의 경험을 살려서 오 이닝 이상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전 경기 이전 네 경기에서는 이십일 이닝 사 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었던 만큼 부활투가 기대된다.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삼 패 삼 점 사팔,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칠 점 오공 기록이 있다. 콜로라도 안토니오 센자텔라 이 승 칠 패 사 점 팔삼. 안토니오 센자텔라 투수는 이전 경기 십구 분의 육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육 이닝 칠 피안타 사 실점 삼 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사 분의 육 원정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육 이닝 팔 피안타 일 홈런 이 볼넷 사 케이 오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세 경기 이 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열세 경기 이 승 칠 패 네 경기 큐스 기록. 올 시즌 홈에서는 강점을 보여주고 있지만 투구 내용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모습이며 원정 경기에서는 제구가 불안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사 패 육 점 구사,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사 점 오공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전일 경기에서 밀워키는 칠 회 초 수비가 끝났을 때 영 대 사로 끌려가던 경기를 서서히 추격하며 구 회 이 득점 극적으로 동점을 만들고 십일 회 연장전 승부 끝에 짜릿한 역전승을 기록했다. 역전패의 후유증에서 콜로라도가 자유로울 수 없는 타이밍이며 선발 싸움에서도 아드리안 후저 투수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매치업이다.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밀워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밀워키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구 멜리 마이애미 워싱턴. 해외 구매율 원정 워싱턴 오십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일 홈승 사 원정승. 마이애미 잭 톰슨 일 승 이 패 일 점 오공. 잭 톰슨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시카고시 상대로 사 이닝 노히트 사 볼넷 칠 케이 일 실점 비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삼 분의 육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오 이닝 사 피안타 무사사구 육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트리플 에이에서는 여덟 경기 승패 없이 육 점 육공 기록 속에 call-up되었으며 빅리그 데뷔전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후 두 경기에서는 일 승 일 패 구 이닝 일 실점 비자책 투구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영 점 영영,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워싱턴 패트릭 코빈 오 승 오 패 오 점 사공. 패트릭 코빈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홈에서 뉴욕엠 상대로 육 이닝 사 피안타 이 홈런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홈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팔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일 볼넷 칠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열네 경기 오 승 오 패 여섯 경기 큐에스 기록. 올 시즌 열네 차례 등판 중 네 경기에서는 고비를 넘지 못하는 기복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열 경기에서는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패스트볼, 슬라이더의 위력이 살아나며 꾸준함의 대명사가 되었던 투수의 부활을 신고했고 최근 두 경기에서는 연속되는 큐에스 플러스 투구로 이 연속 선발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낸 상황. 올 시즌 원정에서 삼 패 육 점 구팔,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이 점 오칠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전일 경기 십일 대 이 승리로 사 연패에서 벗어난 마이애미이지만 오 연승이 중단된 워싱턴 역시 연승의 과정에서 피로가 누적된 필승조 불펜이 휴식을 가져갔고 일 회 사 실점을 허용한 이후 시원하게 경기를 벌였던 만큼 패배의 충격이 크다고 볼 수 없는 상황. 패트릭 코빈 투수가 올 시즌 원정에서 소 불안했지만 최근의 투구 리듬과 올 시즌 상대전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원정에서 첫 승리를 기록할 가능성을 노려보고 싶은 경기다. 워싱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워싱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워싱턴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십 엠엘비 뉴욕 메츠 필라델피아. 해외 구매율 홈 메츠 육십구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삼 홈승 이 원정승. 뉴욕 M 제이콥 디그롬 칠 승 이 패 영 점 오공. 제이콥 디그롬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오 이닝 일 피안타 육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칠 분의 육 홈에서 시카고시 상대로 삼 이닝 노잇 팔 케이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열두 경기 칠 승 이 패, 완봉승 일 회, 아홉 경기 킬스 플러스 백십 케이 기록. 이천십구 시즌 십일 승 팔 패 이 점 사삼 엘 평균 자책점 이 위, 탈삼진 일 위를 기록하며 이 년 연속 엔엘 사이영상을 수상한 투수의 강력함을 확인할 수 있었던 투구 내용의 연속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또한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플러스 이십칠 이닝 무실점의 진행형을 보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사 승 이 패 영 점 칠칠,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영 점 영영 기록이 있다. 필라델피아 잭 에플린 이 승 육 패 사 점 삼구. 잭 에플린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에스에프 상대로 오 이닝 구 피안타 사 홈런 무사사구 육 케이 칠 실점 육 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엘이 상대로 오 이닝 칠 피안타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최근 일곱 경기에서 오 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열네 경기 이 승 육 패, 여덟 경기 킬스 기록. 최근 다섯 차례 홈경기에서는 이볼넷만 허용하는 경기를 해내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피안타 허용률이 올라가는 차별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오 패 육 점 이육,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삼 점 영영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전일 더블헤더에서는 일 승 일 패의 결과가 나왔으며 두 경기 모두 이 대 일의 결과였다. 타선의 리듬이 뜨겁다고 볼 수 없는 타이밍이 되는 만큼 선발 힘싸움의 결과가 그대로 승패로 직결될 것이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플러스 이십칠 이닝 무실점의 진행형을 보이고 있는 제이콥 디그롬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 상대팀을 선택할 수는 없는 노릇. 뉴욕 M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뉴욕 메츠 승. 육오 육 점 오 언더. 십일 엠엘비 다저스 시카고 컵스. 해외 구매율 홈 다저스 육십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삼 홈승 이 원정승. 엘이 훌리오 유리아스 구 승 삼 패 삼 점 구구.
훌리오 유리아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원정에서 에스이 상대로 사 이닝 육 피안타 이 홈런 오 케이 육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일 홈런 이 볼넷 오 케이 삼 실점 이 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구 승 삼 패 여섯 경기 큐에스 기록. 훌리오 유리아스 투수는 이전 시즌 열한 경기 삼 승 큐에스 오 회 기록이며 가을야구에서는 등판이 곧 팀의 승리가 되었던 투수. 이전 경기 패배를 기록했지만 올 시즌 열다섯 차례 등판 중 열두 경기에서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수준급 싱커를 구사하며 자신의 몫을 해냈고 연패를 당하지 않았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삼 승 일 패 사 점 삼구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시카고시 알렉 밀스 삼 승 일 패 오 점 일팔. 알렉 밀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오 이닝 육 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뉴욕엠 상대로 선발로 나와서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이 볼넷 육 케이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삼 승 일 패 오 점 일팔 삼십삼 이닝 십구 실점의 기록. 직구 플러스 슬라이더 투피치 유형에 가까운 단조로운 구종에 체인지업을 추가로 장착하는 변화를 보여주고 이전 경기에서 무실점 승리투를 기록했지만 올 시즌 피안타 허용률을 높았던 투수인 만큼 아직은 백 퍼센트 신뢰하기 힘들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패 팔 점 일공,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영 점 영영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원정에서 알렉 밀스 투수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 이전 경기 원정 경기 등판에서 패배를 기록했지만 연패를 당하지 않았던 훌리오 유리아스 투수가 아홉 수를 극복하는 투구 내용을 홈에서 보여줄 것이다. 엘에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라다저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라다저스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십이 랠리 보스턴, 뉴욕 양키스. 해외 구매율 홈보스턴 오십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사 홈승 일 원정승. 보스턴, 네이선 이발디 칠 승 사 패 삼 점 구공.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원정에서 캔자스 상대로 사 이닝 칠 피안타 사 실점 삼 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칠 승 사 패 다섯 경기 큐에스 기록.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이천이십 시즌 사 승 이 패 삼 점 칠이 크리스 세일이 수술을 받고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코로나에 따른 부상자 명단에 올라가게 되면서 이전 시즌 팀의 일선발 역할을 맡은 상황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는 관록투를 보여준 기억이 있는 투수. 이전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지만 야수들의 수비 도움을 받지 못한 경기였고 올 시즌 열다섯 차례 등판 중 열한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삼 승 삼 패 사 점 이구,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일 점 오공 기록이 있다. 뉴욕 와이 조던 몽고메리 삼 승 일 패 사 점 영삼. 조던 몽고메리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홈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점 일 이닝 삼 피안타 일 홈런 이 볼넷 육 케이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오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일 홈런 사 볼넷 사 케이 오 실점 사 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네 경기 삼 승 일 패 다섯 경기 큐에스 기록. 조던 몽고메리 투수는 이전 시즌 이 승 삼 패 오 점 일일 열 경기 이 승 삼 패 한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올 시즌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지만 열네 경기 중 열 경기에서 좌타자에게 강한 좌완 투수의 모습을 보여줘 자신의 몫은 해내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오 점 칠일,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홈과 원정에 따른 선발 투수의 투구 내용의 차이를 무시할 수 없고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올 시즌 양키즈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또한 보스턴은 전일 경기에서 오 대 삼 승리로 이 연패에서 벗어나며 양키즈의 이 연승 행진에 제동을 걸었다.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보스턴 승. 유오 구 점 오 오버. 십삼 엠엘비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해외 구매율 홈센프 오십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이 홈승 삼 원정승. 에스에프 알렉스 우드 육 승 삼 패 사 점 영구. 알렉스 우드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 분의 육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삼 이닝 육 피안타 일 홈런 육 실점 사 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홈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육 이닝 사 피안 칠 케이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육 승 삼 패 여섯 경기 킬스 기록. 알렉스 우드 투수는 이전 시즌 독특한 투구 폼에서 낮은 스트라이크 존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은 선보였지만 빅리그 상위 클래스로 평가되었던 체인지업의 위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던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열두 차례 등판 중 아홉 경기에서는 정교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 하지만 타선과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이 연패에 빠지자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일 승 삼 패 기록 속에 네 경기에서 투구 리듬이 꼬인 모습이 나타났다. 올 시즌 홈에서 사 승 이 패 사 점 사이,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오클랜드 프랭키 몬타스 칠 승 칠 패 사 점 칠구. 프랭키 몬타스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원정에서 텍사스 상대로 점 이 이닝 구 피안타 이 홈런 육 케이 팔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육 분의 육 홈에서 엘이 상대로 칠 이닝 오 피안타 일 볼넷 팔 케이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칠 승 칠 패 일곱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네 경기 중 이전 경기 포함 네 경기에서는 피홈런의 증가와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무너졌지만 나머지 열한 경기에서는 최고 백오십육 킬로미터, 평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졌고 하기 큰 변화구로 많은 헛스윙을 유도해냈다. 하지만 최근 원정에서 투구 내용이 불안하다는 것은 체크포인트. 올 시즌 원정에서 삼 승 이 패 오 점 영이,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배팅 팁. 최근에 원정 경기 등판에서 피홈런 허용이 늘어난 프랭키 몬타스 투수가 상대적으로 더 불안해 보이는 선발 매치업이다. 에스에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오클랜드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십사 엠엘비 샌디에이고 애리조나. 해외 구매율 홈 샌디 칠십일 퍼센트 우위 배당 전적 최근 다섯 경기 사 홈승 일 원정승. 에스이 디넬슨 라멧 이 승 이 패 이 점 팔일. 다넬슨 라멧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일 분의 육 홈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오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칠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오 분의 육 원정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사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 경기 이 승 이 패 삼십이 이닝 십 실점의 기록. 디넬슨 라멧 투수는 데뷔 시즌이었던 이천십칠 시즌 칠 승 팔 패 사 점 오칠을 기록하며 기대를 모았지만 이천십팔 시즌 부상으로 모습을 볼 수 없었던 투수.
이천이십 시즌 삼 승 일 패 이 점 영구 열세 차례 등판에서 건강한 디넬슨 아네트 투수의 완벽한 부활을 알렸고 최근 불펜에서 짠물투구의 연속을 선보이면서 선발로 올라온 이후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일 패 이 점 삼칠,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애리조나 메릴 켈리 삼 승 칠 패 오 점 영육. 메릴 켈리 투수는 이전 경기 이십이 분의 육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칠 이닝 오 피안타 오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칠 분의 육 원정에서 에스에프 상대로 삼 이닝 사 피안타 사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삼 승 칠 패 다섯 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열다섯 차례 등판 중 이전 경기 포함 일곱 경기에서는 제구가 예리하게 되었던 모습. 하지만 부상 후유증 탓에 초속과 종속의 차이가 예전보다 많이 발생하는 가벼운 구질이 아직 유효하다는 것과 원정에서 떨어졌던 투구 내용은 불안 요소가 된다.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오 패 육 점 오사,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일 패 삼 점 육공 기록이 있다. 배팅 팁. 애리조나는 엠엘비 전체 서른 개 팀 중에서 가장 낮은 승률을 기록 중이며 에스이 선발 디넬슨 아메 투수는 페이스가 올라오고 있다. 에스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샌디에이고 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토토 혼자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아는 만큼 이길 수 있습니다. 정보방과 카페에서 해외 팁스터 번역 자료와 유료픽을 추가로 공유합니다. 입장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검색 와이와이 오백육십칠 연락주세요.